급등주 포착했는데 모니터가 너무 어두워서 매수 타이밍을 놓쳤다면 진짜 화나지 않겠어요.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펭귄 리펭입니다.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주식하면서 하루에 모니터를 몇 시간이나 보고 계세요? 장 시작 전 아홉 시부터 장마감 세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해외 선물까지 하면 새벽이죠. 이렇게 거의 열두 시간 넘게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수백만원짜리 컴퓨터는 사면서 수십만원짜리 주는 트레이딩 프로그램을 쓰면서 정작 그걸 보는 모니터는 십만원짜리 쓰고 계신다고요. 실제로 투자자 커뮤니티에서 조사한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주식 투자자 열 명 중 여덟 명이 안구건조증, 목디스크, 어깨 결림을 호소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이 모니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져서 매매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답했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눈이 아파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면 매매 신호를 놓치게 되고, 목이 아파서 자꾸 자세를 바꾸면 집중력이 떨어져서 손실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눈 건강까지 지켜주는 이천이십오 년 주식용 모니터 베스트 사, 입문자용부터 전업 투자자용까지 모든 예산대를 다 준비했어요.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눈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모니터입니다. glare 패널 때문에 빛반사로 스트레스 받고, 작은 화면 때문에 눈 찡그리고, 육십 헤르츠 때문에 화면 깜빡임으로 피로해지는 이런 문제들 그만하세요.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모니터는 투자가 아니라 투자 수익을 지켜주는 보험이라는 거죠. 좋은 모니터로 눈 건강 지키면서 오래 투자할 수 있어야 진짜 성공하는 거거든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진짜 깜짝 놀랄 제품이에요. 바로 크로스오버 모니터인데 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설마 제대로 된 주식용 모니터겠어? 라고 했는데 완전 예상을 뛰어넘더라고요. 핵심만 딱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이십칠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로 시야가 완벽하고 백 헤르츠 고주사율에 에스알지비 삼십칠 퍼센트 색 정확도, 거기에 무결점 보장까지 십오만 원에 이런 스펙이라니 정말 미친 가성비죠. 여러분 혹시 주식 입문할 때 어떤 모니터 쓰셨어요? 보통 집에 있는 낡은 모니터나 노트북 화면으로 시작하시잖아요. 그런데 차트 보다가 어, 이 숫자가 뭐지? 하면서 눈 찡그린 경험 있으시죠? 그런 문제들이 십오만 원으로 모두 해결돼요. 이 제품이 왜 주식 입문자들한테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크로스오버의 핵심 장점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백 헤르츠가 진짜 다른 세상이에요. 여러분 육십 헤르츠 모니터에서 차트 스크롤 해본 적 있으시죠? 뚝뚝 끊기면서 답답한 느낌, 특히 분봉 차트 빠르게 넘길 때 정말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런데 백 헤르츠를 한번 써보시면 아, 이게 진짜 부드러운 거구나 하면서 감탄하실 거예요. 마치 버터 바르듯이 매끄럽게 넘어가니까 차트 분석이 훨씬 편해져요. 두 번째 장점, 에스알지비 백삼십칠 퍼센트 색 정확도가 엄청나요. 색 정확도가 주식이랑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해요. 빨간색이 제대로 빨갛게, 파란색이 제대로 파랗게 보여야 상승 하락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특히 캔들 차트 볼 때 미묘한 색상 차이로 추세를 읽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수적인 기능이에요. 저가 모니터는 색이 뿌옇게 보이는데 이 제품은 색감이 정말 선명해요. 세 번째 장점, 이십칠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의 완벽한 시야각. 브이에이 패널이나 티엔 패널은 조금만 비스듬히 와도 색이 변하잖아요. 주식할 때 자세가 계속 바뀌는데 각도 때문에 차트가 다르게 보이면 정말 짜증나거든요. 그런데 아이피에스 패널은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색상이 일정해요. 거치대 각도 조절하면서 편한 자세로 볼 수 있어서 목도 덜 아프고요. 그런데 가장 궁금한 건 도대체 이렇게 십오만 원에 이런 게 어떻게 다 가능한 거야?
라는 거잖아요. 크로스오버가 온라인 전용 브랜드라서 매장 임대료, 인건비를 확 줄였거든요. 마케팅 비용도 최소화하고 입소문 위주로 판매하니까 그만큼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혜자 가격이 나오는 거죠. 물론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중소기업이라 에이에스가 삼성이나 LG만큼 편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요즘은 에이에스도 잘 되어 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보 공유도 활발해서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결론적으로 주식용 모니터가 어떤 건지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는 분들이라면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 쇼핑탭에서 최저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 제품은 솔직히 망설였는데요. LG 삼십이 인치 모니터인데 삼십사만 원이란 가격을 보고 LG가 이 가격에 뭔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써보니까 아, 역시 LG구나 라고 확 느꼈거든요. 이 제품의 다섯 가지 핵심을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로 정보량이 압도적이에요. LG 브랜드니까 에이에스 걱정이 전혀 없어요. anti-glare 처리로 반사가 거의 없죠. 아이피에스 패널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색상이 일정해요. 칠십오 헤르츠로 적당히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십칠 인치 FHD 모니터 쓰다가 차트창이 너무 작아 답답하다 느끼신 적 있으세요? 저도 그랬는데 진짜 스트레스였어요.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 하나만 켜도 창이 겹치고 여러 종목 동시에 보려면 화면이 너무 작아서 눈 찡그리게 되잖아요. 그런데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를 한번 써보시면 와, 이게 진짜 넓은 화면이구나 라고 확 느껴져요. 이 제품이 왜 큰 화면을 원하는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핵심 장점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의 압도적인 정보량. 여러분 큐에이치디가 뭔지 아시나요? 풀에이치디보다 일 점 팔 배 더 많은 정보를 보여줘요. 쉽게 말해 풀에이치디에서 차트 두 개 띄울 공간에 큐에이치디에서는 세 개를 띄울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써보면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 차트 분석, 뉴스창을 동시에 띄워도 전혀 답답하지 않아요. 특히 여러 종목을 동시에 모니터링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완벽하죠. 두 번째 장점, LG라는 브랜드의 안심감. 솔직히 이십구만 원짜리 모니터 사면서 혹시 고장나면 어쩌지? 라고 걱정되시잖아요. 그런데 LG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전국 어디서든 서비스 센터가 있고 기사님들도 전문적이거든요. 모니터 고장났어요 하면 바로 출동해서 해결해 주니까 정말 든든해요. 삼십사만 원짜리 제품인데 고장 걱정 없이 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몰라요. 세 번째 장점, anti-glare가 정말 완벽해요. 여러분 혹시 창가 쪽에서 모니터 놓고 쓰시나요? 햇빛 때문에 화면 반사되면 정말 짜증나잖아요. 특히 오전에 장 시작할 때 햇빛이 비치면 차트가 제대로 안 보여서 매매 타이밍 놓치기 쉽거든요. 그런데 LG 모니터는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어서 빛 반사가 거의 없어요. 어쩌면 조명 환경에서도 차트를 선명하게 볼 수 있어서 정말 편하죠. 네 번째 장점, 아이피에스 패널의 완벽한 시야각. 삼십이 인치라서 화면이 크잖아요. 가장자리까지 다 보려면 고개를 조금씩 움직여야 하는데 브이에이 패널이나 티엔 패널이면 각도에 따라 색이 변해서 정보를 제대로 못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이피에스 패널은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색상이 일정해요. 화면 왼쪽 끝에서 오른쪽까지, 위에서 아래까지 모든 정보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아쉬운 점도 있어요. 칠십오 헤르츠라서 백사십사 헤르츠나 백육십오 헤르츠에 비하면 부드러움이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주식용이라면 칠십오 헤르츠도 충분하고 오히려 안정성 면에서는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큰 화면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싶은데 LG 브랜드로 안심하고 쓰고 싶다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삼십사만 원으로 LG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건 정말 기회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제품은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알파스캔 콘퀘스트 게이밍 모니터인데 삼십팔만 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과연 이걸 주식용으로 추천해도 될까 싶었거든요. 이 제품의 다섯 가지 킬링 포인트는 이거예요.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로 화면이 정말 부드러워요. 사백 니트 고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해요. 삼십일 인치 큐에이치디로 딱딱한 크기와 해상도예요. 멀티 스탠드로 각도 조절이 완벽해요. 색정확도도 뛰어나서 차트 분석이 정확하죠. 여러분 혹시 백육십오 헤르츠가 주식용으로 필요해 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차트가 게임도 아닌데 고주사율이 무슨 소용이야 라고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완전 다른 세상이더라고요. 차트를 스크롤할 때, 창 전환할 때, 마우스 움직일 때 모든 게 버터처럼 매끄러워요. 특히 분봉 차트를 빠르게 넘기면서 패턴을 찾을 때 확실히 도움이 되고요. 이게 차트 보는 거구나 하는 새로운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써보면 육십 헤르츠로 절대 못 돌아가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사백 니트 고밝기의 선명함. 여러분 창가에 모니터 놓고 쓰는 분들 많으시죠? 오전에 햇빛 때문에 화면이 안 보이면 커튼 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사백 니트면 웬만한 밝은 환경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보여요. 햇빛 걱정 없이 차트에 집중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죠. 그리고 밤에도 너무 밝지 않게 조절할 수 있어서 눈 부담도 적고요. 세 번째 장점, 삼십일 인치 큐에이치디의 절묘한 균형이에요. 삼십이 인치는 좀 크고 십칠 인치는 조금 작고 그런 고민 있으셨죠? 삼십일 인치가 딱 그 중간 지점이에요. 삼십이 인치만큼 넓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거든요. 큐에이치디 해상도라서 정보량도 충분하고 한 화면에서 여러 차트를 띄워도 전혀 답답하지가 않아요. 책상 위에 놓기에도 딱딱한 사이즈라서 공간 활용도 좋고요. 네 번째 장점은 멀티 스탠드가 정말 뛰어나요. 여러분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목이나 어깨 아프신 적 있으시죠? 이 제품은 높이, 각 회전까지 모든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앉아서 볼 때, 서서 볼 때, 옆에서 누워서 볼 때 어떤 자세든 맞출 수가 있거든요. 목 디스크 때문에 거치대 따로 사시던 분들은 이거 하나면 해결돼요. 그런데 가장 놀라운 건 이 모든 기능이 팔만 원에 들어가 있던 거예요. 삼성이나 LG에서 이런 스펙으로 나오면 육십에서 칠십만 원 할 텐데 정말 가성비가 미쳤어요. 알파스캔은 온라인 중심으로 판매해서 중간 마진을 줄인 덕분이죠. 하지만 솔직히 아쉬운 점도 있어요. 알파스캔이라는 브랜드가 삼성, 엘지만큼은 인지도가 높지 않아요. 하지만 요즘은 품질이 정말 많이 좋아졌고 에이에스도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누구한테 추천하냐? 성능과 가성비 모두 잡고 싶으신 분들이에요. 조금 더 나은 성능을 원하는데 너무 비싼 건 부담스럽다 라는 분들, 그리고 하루 종일 차트 보면서 목이나 어깨가 아프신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 빠른 매매 타이밍에서 백육십오 헤르츠의 부드러움이 정말 도움이 되거든요. 마우스 움직임도 정확해지고 버튼 클릭도 빨라져서 매매 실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 델 사십삼 인치 모니터인데 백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이거 누가 사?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써보면 아, 이래서 전업 투자자들이 이걸 쓰는구나 라고 확 느꼈어요. 이 제품의 다섯 가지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사십삼 인치 케이 모니터로 네 개 합친 수준의 정보량이에요. 둘째, 델 프리미엄 품질로 내구성이 완전히 다른 차원이에요. 셋째, 전문가급 anti-glare로 어떤 조명에서도 완벽해요. 넷째, 피비피 기능으로 여러 입력을 동시에 볼 수가 있어요. 다섯째, 전업 투자자들이 인정한 검증된 워크스테이션급이에요.
여러분, 개인 투자자에서 전업 투자자로 넘어오는 순간이 언제인지 아시나요? 바로 내가 진짜 이 일로 먹고 살아야겠다 결심하는 순간이거든요. 그때부터는 장비도 완전히 달라져요. 이 제품이 왜 월 수익 천만 원 이상 투자자들한테 필수템인지 델 모니터의 핵심 장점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이 사십삼 인치 꽤 압도적인 작업 공간에 있어요. 이거 한 대로 이십칠 인치 모니터를 네 개를 대체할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계산해보면 이십칠 인치 FHD 네 개 사는 것보다 더 저렴할 수도 있거든요. 코스피, 코스닥, 선물, 해외 주식을 각각 다른 창에 띄워놓고 동시에 모니터링 할 수 있어요. 듀얼 모니터, 트리플 모니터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두 번째 장점은 델만의 검증된 내구성이에요. 삼십만 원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델 모니터는 보통 십 년 정도 쓸 수 있어요. 하루에 열두 시간씩 오 년을 써도 끄떡없는 내구성이거든요. 연으로 계산하면 하루에 백 원도 안 되는 비용으로 최고급 작업 환경을 쓰는 거예요. 전업 투자자한테는 진짜 투자 수익률을 올려주는 도구죠. 세 번째 장점, 전문가급 anti-glare 코팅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본 anti-glare와는 차원이 달라요. 스튜디오 조명을 정면으로 비춰도 반사가 거의 없을 정도예요. 어떤 시간대 어떤 조명 환경에서도 차트가 완벽하게 보이니까 매매 실수를 확실하게 줄일 수가 있어요. 빛 때문에 숫자를 잘못 봤다 핑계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거죠. 네 번째 장점은 피오이피 멀티 입력의 혁신이에요. 한 화면에서 여러 컴퓨터를 동시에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메인 피씨에서는 한국 주식, 서브 피씨에서는 해외 주식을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어요. 노트북과 데스크톱을 동시에 연결해서 업무용과 투자용을 구분해서 쓸 수도 있고요. 진짜 프로 투자자들이 쓰는 방식이에요. 다섯 번째 장점, 투자업계 표준 모니터의 신뢰성이에요. 실제로 증권사, 딜링룸, 헤지펀드, 자산운용사에서 정말 많이 쓰는 모니터예요. 프로들이 왜 이런 거 쓸까? 라는 건 이유가 있거든요. 정확성, 안정성, 내구성이 모두 검증된 품이라는 거죠. 투자가 직업인 사람들이 선택한 도구라면 믿고 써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삼십만 원 가격에 솔직히 쉽게 결정할 금액은 아니에요. 그 돈이면 할부 몇 개월치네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전업 투자자가 하루 벌어야 하는 목표가 얼마인가요? 월 천만 원이라고 하면 하루 오십만 원, 시간당 육만 원 이상은 벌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모니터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져서 시간당 만 원이라도 손해를 본다면요. 한 달이면 이미 모니터 값이 나와요. 건강 측면에서도 큰 장점이 있어요. 작은 화면 보느라 앞으로 고개를 숙이거나 눈을 찡그릴 필요가 없어서 목 디스크나 어깨 결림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사십삼 인치 정도면 적당한 거리에서 편안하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단점도 있어요. 육십 헤르츠라서 고주사율에 익숙하신 분들은 처음에 답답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삼 인치 포케이에서 고주사율을 구현하려면 그래픽카드 부담이 엄청나고 가격도 이백만 원 넘어가요. 차트 보는 용이라면 육십 헤르츠도 충분해요. 그리고 책상 공간을 많이 차지한다는 거죠. 최소 십 센티미터 이상 책상이 있어야 제대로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투자 전용 공간을 만드신 분이라면 오히려 좋을 수가 있고요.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투자가 내 주업이다 라고 확신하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 월 수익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고 큰 수익을 위해 장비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 인생의 최고의 투자 환경을 만들고 싶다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주식용 모니터 베스트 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머릿속에 이거다 싶은 제품이 떠오르셨나요? 마지막으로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십오만 원대 주식 입문자라면 크로스오버가 정답이에요. 백 헤르츠의 에스알지비 백삼십칠 퍼센트 색 정확도, 무결점 보장까지 이 가격에는 찾기 힘든 혜자 스펙이죠. 주식용 모니터가 뭔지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완벽해요. 삼십사만 원대 큰 화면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LG 모니터를 추천해요. 삼십이 인치 큐에이치디의 LG 브랜드 신뢰성까지 국내 정식 출시로 에이에스 걱정이 없어요. 하루 열두 시간 차트 보시는 분들, 이미 안구건조증 있으신 분들한테는 진짜 생명줄 같은 제품이에요. 삼십팔만 원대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잡고 싶다면 알파스캔 콘퀘스트가 무난해요. 백육십오 헤르츠에 사백 니트 멀티 스탠드까지 이 가격에 이런 스펙은 정말 찾기 어려워요. 데이 트레이더나 주식, 게임하시는 분들한테 딱이에요. 삼십만 원대 전업 투자자 끝판왕은 바로 델 모니터죠. 사십삼 인치 포케이에 프리미엄 칠까지 정말 내 인생 최고의 투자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 월 천만 원 이상 벌고 계신 분들한테는 필수템이죠. 무엇보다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눈 건강이 최우선인 시대예요. 투자 수익률이 아무리 높아도 눈 망가지면 의미 없잖아요. 좋은 모니터로 눈 건강 지키면서 오래 투자할 수 있어야 진짜 성공하는 거거든요. 혹시 오늘 소개하는 제품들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 쇼핑 탭을 확인해보세요. 모든 제품의 최저가 링크를 정리해뒀으니까 클릭 한 번으로 쉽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구매 전에 꼭 본인의 투자 스타일을 명확히 하세요. 뭔가 좋아 보여서가 아니라 내가 정말 이런 용도로 쓸 거야 확신이 있을 때 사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거든요. 마지막으로 이런 실용적인 투자 구매 가이드를 계속 만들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구독이 더 도움되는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댓글에 다음에 이런 장비 리뷰해주세요, 이런 가격대 제품도 알고 싶어요 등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하는 펭귄 리펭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